오늘 기업, 오늘 사람. 증시가 개장하기 전에 알찬 정보 미리 알아보는 시간입니다. 김대호 박사님과 함께하겠습니다. 박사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떤 기업과 사람이 화제가 됐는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최태원 SK그룹 회장입니다. 다음은 김범석 쿠팡 대표, 그리고 송병준 컴투스 대표입니다. 마지막으로 김동관 한화솔루션 사장이 오늘의 기업과 사람으로 선정됐습니다. 첫 번째 오늘의 기업과 사람, 최태원 SK그룹 회장입니다. 대기업들의 연말 인사 소식이 연이어 나오고 있습니다. 기업의 연말 인사를 보면 내년 경영 전략이 어떤지 미리 엿볼 수 있는데요. 어제는 에스케이그룹의 인사가 발표됐습니다. 어, 박사님, 우선 가장 눈에 띄는 게 박정호 에스케이텔레콤 사장이 부회장으로 승진을 하면서 동시에 에스케이하이닉스 부회장직을 맡게 됐어요.
예, 에스케이의 대대적인 인사, 그러니까 정례 연례 인사가 있었습니다.
네.
우선 말씀하신 이 박정호, 사실상 지금 에스케이그룹의 이인자 또는 삼인자로서 최태원 회장의 오른팔 또는 왼팔로 불리는 인물이죠.
네.
이 박정호 회장이 부회장으로 승진을 하면서 에스케이텔레콤도 계속 경영을 하고 거기다가 동시에 지금 하이닉스까지 맞았, 맡았거든요.
네.
아마도 이것은 현재 지금 하이닉스의 그 어떤 본격적인 투자를 위한 에스케이텔레콤의 중간 지주사 전환, 이것과 관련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현재 지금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에스케이 회사의 손자회사로, 주, 주식회사 에스케이의 손자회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손자회사는 백 퍼센트 지분을 갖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어떤 그 지주회사의 특성상 따로 투자를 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네.
그런 환경 속에서 중간 지주회사, 에스케이텔레콤을 중간 지주회사로 빼내면 신규 투자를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박정호 부회장에게 에스케이 하이닉스까지 맡겼다고요. 그런 면에서 최태원 회장의 에스케이 하이닉스에 대한 집중적인 투자 의지가 좀 보이는 그런 대목이죠.
네, 그리고 이 도시가스와 액화천연가스, 엘엔지 발전 계열사인 에스케이이엔에스의 인사도 좀 주목을 받았습니다. 투톱 체제가 구축, 구축이 됐는데요. 이 중에서 추형욱 신임 사장은 지난 일 일에 출범한 이 에스케이그룹의 수소사업 추진단 단장도 함께 맡게 됐어요.
예, 그렇습니다. 저는 이번에 에스케이 인사를 보면서 박정호 회장의 하이닉스 부회장을 맡은 부회장 승진과 동시에 하이닉스 맡은 그보다도 훨씬 더 최태원 회장의 방점이 찍힌, 비중이 훨씬 더 찍힌 대목이 바로 유정준 부회장을, 유정준 사장을 부회장으로 승진시킨 에스케이이엔에스죠.
네.
거기다가 또 추형욱 씨를 사십오 세를 전격적으로 사장을 발탁한 그러니까 이 지금 그래픽에도 나오죠. 추형욱 사장은 임원된 지 몇 년 되지도 않았어요.
네, 삼 년 만에 사장이 됐다고 해요.
예, 근데 천구백칠십사 년이니까 아직도 사십 대죠. 사십 대인데 사실 재벌 그룹을 통틀어서 최연소 사장에 오르는 인물입니다. 이분이 주식회사 에스케이에서 투자 전문가였고 최근에 최태원 회장이 지금 지적을 한 그 에스케이그룹을 수소 전문회사로 바꾸겠다라고 하면서 수소 사업 추진단을 만들기로 하지 않았습니까?
네.
바로 수소 사업 추진단장에 추형욱 씨가 지명이 됐습니다. 이것은 에스케이가 이제 본격적으로 수소에 뛰어들겠다. 그러면서도 자금은 위에 있는 주식회사 에스케이가 되되 그 수소 사업의 행정적인 업무는 에스케이이엔에스가 할 수 하겠다라고 이렇게 보여지는 거예요.
네.
이번에 그 인사한 세 명의 인물을 그래픽을 한번 다시 올려주셨으면 좋겠는데요.
네.
지금 세 사람의 인물, 에스케이에 어제 여러 명 인사가 있었습니다만은 가장 두드러진 인사는 자, 지금 왼쪽에 나오는 박정호 부회장 승진, 그다음에 유정준 부회장 승진 겸 이엔에스 대표, 그다음에 추형욱. 이런데 지금 가운데 있는 유정준 씨는 원래 에스케이 출신이 아니었습니다. 그런 면에서도 최태원 회장의 상당히 그 놀라운 인사가, 어, 파격적인 인사가 보이는 거죠. 저분은 원래 그 컨설팅 회사에 근무하고 있다가 엘지를 컨설팅을 했어요.
네.
그런데 구자경 회장이 발탁을 해서 엘지 건설로 왔습니다. 그런 것을 최태원 회장이 다시 스카웃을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엔에스를 키우는 중심 역할을 해왔어요.
네, 그리고 이 에스케이이엔에스에는 최근 최태원 회장의 외아들인 최인근 씨가 입사를 하기도 했죠.
이엔에스 하면 그렇습니다. 이엔에스가 원래 지금 에스케이가 에너지 전문 회사지 않습니까?
네.
그런 신흥 에너지, 재생 에너지를 중심으로 만들고 있는 회사가 이엔에스인데 이 최태원 회장의 외아들, 방금 말씀하신 최인근 씨, 최인근 씨가 최근에 에스케이그룹에 입사를 했다 해서 저희도 한번 전해드린 바가 있는데요.
네.
그 바로 최인근 회장이 입사한 회사가 이엔에스고 앞으로 저 이엔에스가 에스케이의 에너지 혁명, 수소를 위주로 한 그 최태원 회장의 삼십 조 수소 꿈을 달성할 중심축으로 에스케이 지주회사와 에스케이이엔에스가 주목을 끄는다고 하겠는데요. 어저께 인사는 바로 최태원 회장의 수소 꿈을 구체적으로 실현한 수단을, 어, 그 틀을 마련한 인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다음 오늘의 기업과 사람, 김범석 쿠팡 대표입니다. 온라인 쇼핑몰 쿠팡이 일본의 가미가제 관련 상품을 팔아 논란이 일었습니다. 일본인으로 추정되는 판매자는 이 머리띠가 수험생에게 꼭 필요한 물건이라고 설명을 했는데요. 어, 박사님, 쿠팡이 부적절한 상품에 대한 모니터링이 부실하다 이런 비판을 받고 있어요.
네, 지금 우리 사십구만 이 고삼 학생들 또 재수생들이 수능 시험을 치지 않았습니까?
네.
거기다가 또 잇따라서 다음 주에는 각 대학의 논술고사까지 치게 되는데 이 수험생 특수를 맞이해서 지금 아주 요상한 상품이 시중에서 불티나게 팔리고 있다라는 이런 지적입니다.
네.
그게 이제 쿠팡 등에서 놔두는 가미카제라는 머리띠 제품인데요. 이 가미카제라는 것은 지금 그래픽에 좀 올려주시죠. 가미카제 한자말 신풍, 신풍에서 나온 일본어 말인데 원래 저게 이 차 대전 때 일본이 미국의 공격으로 이제 거의 초토화되자 미국의 함대를 공격하기 위해서 자그마한 비행기에다가 사람 조종사 한 사람의 폭탄을 실어서 미군 함대로 자살 돌진을 하는 자살 특공대입니다.
네.
일본 그 군국주의의 무모한 인권 유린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그런 어, 상징이기도 한데요. 원래 카미카제란 말은 좋은 말이었어요. 신풍, 그야말로 신이 일으키는 바람인데 천이백 년대에 여몽연합군, 그러니까 몽고가 한국 고려와 힘을 합쳐서 일본을 두, 두 차례에 걸쳐 정벌 계획에 나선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정벌할 때마다 여름이었는데 태풍이 불어가지고 고려와 이, 어, 몽고군이 바다에 수몰당하는 이런 사건이 연이어 터졌거든요. 거기에 빗대어 가지고 신이 불어준 바람으로 일본을 구했다 해서 가미카제인데 이것을 이 차 대전 때 악용을 했단 말이죠.
네.
근데 지금 쿠팡이라는 회사는 잘 아시다시피 지금 그래픽에 소프트뱅크의 주가가 나오고 있는데 뭐 재일동포 계지만 일본 회사 소프트뱅크가 백 퍼센트 지분 출자한 회사란 말이죠.
네.
그런 면에서 좀 더 조심을 했어야 되는데 백 퍼센트 일본 자본이 설립한 이 쿠팡이라는 사이트에 카미카제를 판다? 이것이 세간에 상당히 지금 비판을 야기하게 됐고 쿠팡은 이제 소비자들의 지적에 일단 판매를 중단했습니다만 이번에 이미지 그 손실이 상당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이런 가운데 쿠팡은 최근 국토부에다가 택배 사업자 자격 신청서를 제출을 하기도 했습니다. 이르면 올해 안에 자격 취득 여부가 나온다고 하는데요. 어, 박사님, 만약에 쿠팡이 택배 사업자 자격을 취득하게 되면 택배업계 판도가 좀 바뀔 수 있겠어요?
그렇습니다. 택배업계에 그야말로 폭풍의 전야입니다. 대대적인 지각 변동이 예고되고 있는데요.
네.
지금은 씨제이 대한통운이라든지
네, 얼마 전에 네이버와 연합을 맺었죠.
그렇습니다. 예, 또 그 롯데라든지 여러 회사들이 지금 코로나십구 이후에 택배 수요가 폭발하는 기화로 엄청나게 지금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사실상 상당한 실력을 갖추고 있는 쿠팡이 뛰어들었단 말이죠. 쿠팡이 현재 원래 택배를 했습니다. 그러다가 지금 자기 제품 판매에 집중을 하겠다 해서 스스로 이 택배업을 그 라이선스를 반납을 한 상태였어요.
네.
근데 지난달에 느닷없이 쿠팡이 내년부터 본격적으로 배달 사업을 하겠다 해서 다시 사업자 라이선스 신청을 했거든요. 이것이 만약에 나오게 되면 예, 쿠팡이 다시 뛰어드는데 쿠팡은 최근 사, 오 년 동안 전국 각지에 엄청나게 많은 물류센터를 만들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과거의 쿠팡 배달 사업하고는 전혀 차원이 다른 아주 공격적이고 아주 거대한 규모의 배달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또 최근에는 이 쿠팡 이츠라는 배달 앱으로도 좀 상당한 실적을 얻었죠.
그렇습니다. 쿠팡은 지금 음식 배달에도 뛰어들고 있는데요. 지금 배달의 민족, 요기요, 배달통 이런 것들이 만약에 통합을 하면 그 틈새 시장을 한번 들어가겠다 해서 쿠팡 이츠라는 사이트를 만드는데 저것도 지금 빠른 속도로 성장을 하고 있어요.
네.
그 최근에는 구글 앱, 앱 그 이 다운로드를 하는 그 앱에서 가장 올해 가장 빛나는, 가장 잘 만든 앱이었다 해서 상까지도 받게 됐죠. 또 이 쿠팡은 내년에 나스닥이라든지 상장 아이피오도 눈앞에 두고 있는데 그럴수록 좀 더 조심스럽게 어, 이 소비자들의 민심을 얻어야 될 것으로 보이는데 최근 잇따른 그 이 코로나 상황에서 확진자가 나왔을 때 제대로 대처를 하지 못했고 근로자들을 코너로 몰고 갔다 하는 그런 비난을 받고 있는데 거기다가 일본의 제국주의의 상징인 가미카제 머리띠를 이 대목에 꼭 팔 필요가 있었느냐 이런 참 안타까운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세 번째 오늘의 기업과 사람, 송병준 컴투스 대표입니다. 중국이 사 년 만에 한국 게임에 대한 한한령을 풀었습니다. 국내 게임사 컴투스의 게임이 외자 판호 발급을 받은 건데요. 어, 박사님, 국내 게임 업체들의 중국 수출길이 열리는 모습이에요.
그렇습니다. 어제 아주 중국에서 아주 쇼킹한 뉴스가 들려왔습니다.
네.
상당히 희망적인 뉴스인데요. 중국이 우리나라 게임 업체들의 중국 진출을 다시 승인한 것이 아닌가. 그동안 사드가 배치되면서 사드 보복으로 게임 업체들을 집중 공격해서 판호 허가권이라는 그런 어떤 아주 그 국제 무역업계에서는 지탄을 많이 받고 있는 그런 규제 수단을 통해서 한국의 게임 업체 진출을 완전히 봉쇄해 왔거든요.
네.
그런데 어저께 이 그 컴투스에 대해서는 판호를 허락해 주겠다는 예상에 없던 그런 파격적인 조치를 취했습니다. 그래서 컴투스뿐만이 아니라 이제 게임 업체가 세계 최대 시장이라는 중국에 다시 가는 거 아닌가, 사드 보복이 완전히 해소된 거 아닌가, 왕이 중국 외교부장이 다녀간 지가 며칠 되지 않았지 않습니까?
네, 일주일 정도 됐죠.
예, 그래서 한중 관계가 완전히 복원되고 특히 경제 교류가 시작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그런 어떤 폭발적인 기대를 낳으면서 컴투스라든지 게임 관련 주식의 주가들이 큰 폭으로 올랐습니다.
네, 그런데 이번에 중국이 컴투스의 게임에 판호를 내준 게 일회성에 그칠 거란 분석도 나오고 있어요.
예, 그런데 이번에 지금 컴투스의 판호는 허가했지만 중국이 과연 대-, 본격적으로 한국의 게임 업체들의 중국 진출을 허가하겠는가, 여기에 대해서는 전문가들 사이에 회의적인 시각이 많습니다.
네.
판호라는 것은 전 세계 어느 나라도 유례가 없는 중국의 아주 독특한 보호주의 무역, 다른 나라를 오지 못하게 하는, 어, 그 무역 규제 수단이죠. 게임을 만들어내면 그것을 중국 정부가 인정하는 판호를 받아야만 중국 소비자들에게 다가갈 수 있는 것이거든요.
네.
과거에는 이것을 아무 문제 없이 내줬었어요. 그래서 한국 이 게임 업체들이 중국의 일 등 업체로서 경제적인 이득을 많이 누렸습니다. 그건 사드 보복과 함께 그 이후로는 완전히 차단했다고요. 근데 이번에도 만약에 저것을 한국에 대한 게임 업체 보복을 끝낼 것 같으면 본격적으로 한국의 이 판호 규제를 없애겠다고 선언을 해야 되는데 그런 얘기는 하나도 없고 컴투스 하나만 했단 말이죠. 그리고 컴투스라는 회사는 이미 지금 그 요번에 해제해 준 그 제품이 구글이라든지 애플 사이트를 통해서 다운로드 일 위 제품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번에 한한령을 해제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중국 사람들이 쉽게 접촉할 수 있는 제품이다. 또 이미 오래된 제품이기 때문에 신규 판호 개설의 경제적 이득이 별로 없다. 이런, 어, 이득을 저, 어, 평가가 나오고 있고요.
네.
전문가들은 이제 바이든 정부가 오면서 한국과 미국, 일본이 하나의 동맹국으로 맺을 것을 중국이 좀 걱정을 해서 이 게임에 대해서 한국이 중국말을 좀 잘 들으면 게임에 대한 판호를 열어줄 수도 있다라는 그런 간보기 정책에서 이미 좀 그 유용성이 지난 컴투스 하나만을 시험 삼아 살짝 열어준 것이 아닌가. 그런 면에서 저 조심해야 된다. 그리고 이 저 국제통상계에서 최악의 무역 규제라고 하는 이 판호 규제에 대해서 왜 정부가 말을 못하고 있느냐. 좀 더 공격적으로 좀 얘기를 해줬으면 좋겠다. 우리가 더블유티오 회장에까지 진출하려고 그러고 중국은 지금, 지금 거기에 부사무총장으로 올라가려고 그러는데요.
네.
거기에 올라가는 전제 조건으로라도 중국 게임 판호를 해결하라는 그런 총력전으로 외교전을 펴야 되는 것이 아니냐, 이런 지적도 있습니다.
네, 마지막 오늘의 기업과 사람, 김동관 한화솔루션 사장입니다. 미국의 제너럴모터스가 사기 논란에 휩싸인 수소 전기차 업체 니콜라에 대한 투자를 전격 철회했습니다. 그러자 니콜라의 대주주인 한화에도 후폭풍이 오는 게 아니냐는 우려가 나오고 있는데요. 어, 박사님, 현재 한화는 내년 사월까지는 이 니콜라의 지분을 팔 수 없는 상태라고 해요.
예, 지금 니콜라 주가 폭락이 세계적으로 큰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네.
제너럴 모터스라는 세계 최대 자동차 회사에서 니콜라하고 합작 제휴를 하겠다는 걸 우리 하지 않겠다라고 선언한 이후에 주가가 거의 오분의 일로 줄어들었어요. 약 백 달러 가까이 하던 게 지금 십팔 불, 십구 불 정도 선이거든요.
네.
밤사이에 주가는 조금 올랐습니다. 올랐는데 지금 최근 일주일 사이에 주가가 상당히 지금 폭락해 있거든요. 지금 그래픽에 나오지 않습니까? 십팔 불 구십팔 센트. 이 정도는 지금 종래의 니콜라의 주가가 올라갈 때에 비해서 이십 퍼센트에 불과한 상황이죠.
네.
자, 국제금융계 뉴욕 증시에서는 제너럴 모터스는 니콜라가 더 이상 희망이 없다 해서 니콜라와의 제휴 중단을 하고 지분 참여도 하지 않겠다, 트럭도 같이 안 만들겠다고 했는데 왜 우리나라의 한화는, 한화는 지금 이 니콜라의 이 대 주주거든요.
네.
왜 주식을 팔고 있지 않느냐? 이런 데 대목에 대한 지금 뭐 의문이 상당히 제기되고 있는 상황이죠.
네, 지금 내년 사월까지 보호예수가 걸려있다고 하는데 한화가 한 차례 이 보호예수 기간을 연장했다고 해요.
그렇습니다. 원래 지금 한화는 그 이 초창기에 이 니콜라의 주식 투자를 할 때 니콜라가 상장한 지가 얼마 되지 않았지 않습니까?
네.
아이피오 상장을 할 때 이 대 주주로 들어가면서 원래 일 대 주주나 이 대 주주로 신규 투자를 할 때는 보호예수라고 해서 일정 기간 팔지 않겠다는 보호예수를 걸기도 합니다.
네.
그것을 증권 거래소에서 요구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니콜라의 이 대 주주로 한화가 들어가면서 보호예수를 걸었거든요. 근데 그 보호예수가 십일월 달로 끝난단 말이죠. 끝났었어요. 그러면 지금처럼 니콜라가 제너럴 모터스가 떠나가는 과정에서는 한화도 주식을 팔지 않겠느냐. 보호예수가 이제 풀렸으니까요.
네.
그런데 최근에 확인된 바로는 이 한화에 대한 주식에 대한 보호예수를 한국화약이 한화가 니콜라에 대한 예수를 다시 육 개월을 더 연장했다.
네, 연장한 이유가 뭘까요?
이제 그 대목에 대해서 공식적으로 발표하고 있지는 않은데 증권가에서 나오는 얘기는 그것은 한화의 의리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지금 니콜라가 좀 어렵다고 해서 이 대 주주인 한화가 빠져나오면 그야말로 니콜라는 공중분해가 될 수도 있다.
네.
그러니까 의리를 지켜야 된다. 이게 첫 번째 이유고요. 또 하나는 이제 실무적인 차원에서 보면 투자의 성과는 육 개월이나 일 년 만에 판정이 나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한화에서는 니콜라가 잠재력은 있는데 현실적으로 여러 가지 그 시장에서 의혹을 많이 받고 있고 공매도 세력하고 싸우고 있으니까 좀 장기 투자를 보자, 이런 측면을 본 것이 아닌가. 특히 뭐 의리하면 한화라는 이런 얘기가 있으니까 좀 더 길게 두고 보자라는 그런 어떤 어, 그룹의 그 전략적인 어떤 투자 어떤 대책이 있었던 게 아닌가 이렇게 보여지기도 합니다.
네, 그런데 만약에 이 니콜라의 기술이 진짜 사기인 것으로 판명이 되면 뭐 투자금 손실은 물론이고 한화 이세 경영권 승계에도 영향을 줄 거란 분석이 나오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이제 자칫 잘못하면 이제 투자금이 주가가 하락하거나 상장 폐지 또는 감자가 됐을 경우에 투자금 자체가 상당히 줄어들지 않습니까? 특히 이 니콜라에 대한 투자금은 김동관 등 지금 그 김승연 회장의 아들들이 지분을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투자 손실은 바로 아들들의 경제력 약화가 되고 그렇게 되면 지분 승계하는데 영향을 받을 수도 있, 있다고 보여지는데요.
네.
그러나 이제 길고 짧은 것은 대봐야 되고 결국 한화의 뚝심, 이 수소차에 대한 한화의 투자가 과연 세월이 지나면 더 큰 성과를 내줄 수도 있지 않느냐 하고 이제 보는 시각도 있어요. 뭐 저도 한화가 투자를 좀 잘 해서 성과를 거뒀으면 좋겠습니다만은, 그러나 자칫 잘못하면 이 니콜라가 공중분해가 될 수 있다는 그런 상황에서 이 한화를 걱정하는 시각도 적지가 않습니다.
네, 지금까지 오늘의 기업과 사람 알아봤습니다. 다음 주에도 알찬 정보로 돌아오겠습니다. 박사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